자, 글로벌 금융사 일곱 곳이 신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지라는 글로벌 달러를 출시한다고 해요. 그래서 crypto 및 핀테크 업계 주요 인사 일곱 개 싱가포르 통화청 규제 준수를 목표로 하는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지를 공동 출시했다. 그래서 앵커리지 디지털, 블리시, 갤럭시 디지털, 크라켄, 누베이, 뭐 팍소스, 로빈후드 이런 데가 그러니까 결국에 자기네들의 지금 패권을 가져가지 못한 데 있죠. 이미 이런 데들하고 다 붙어도 안 되는 하나의 어디예요? 여러분들 리플사 하는 알엘유에스디 이런 데 다 붙어도 안 돼. 이미 했죠. 이미 다 승인 다 받고 그러니까 얼마나 강력한 건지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 로빈후드도 들어가 있습니다. 크라켄도 들어가 있고, 이런 데들이 그게 그만큼 받기 어렵기 때문에 글로벌 달러 네트워크란 자기네들의 이 그 영, 자기네들의 그 파벌을 딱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유에스디지라는 걸 낸다는 거예요. 결국에 스테이블 코인의 자기들만의 그 진짜 꿀인, 꿀인 수익원입니다. 이거 테더가 수익 엄청 벌죠. 이거를 못 가져가면 자기네들 불리하기 때문에 자기네들의 스테이블 코인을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이걸 한 거다. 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알엘유에스디가 엄청난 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테더의 점유율이 내려오고 유에스디씨나 알엘유에스디가 올라갈 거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. 테더가 망할지 안 망할지는 저도 모릅니다. 뭐 안 망한다고 했다 망하면 이제 또 저기 되니까. 근데 망하긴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들 점유율은 좀 내려갈 겁니다. 지금도 내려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뭔가 스테이블 코, 스테이블 코인 삼국지 시대가 열리게 될 거다. 예전에 그냥 전국을 다 테더가 다 먹고 있는 모양새였다면 이제는 좀 삼국지 정도가 될 거다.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들이 자기들이 살려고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 미래 시대에 진짜 젖꿀과 같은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걸 하려고 한다. 그래서 이걸 하는 이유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.